주식을 쉽게 하자 세력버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어, 작전주 케이스 보여드리려고 종목들 연구하다가 시가총액이 작아서 조회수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전 조회수로 먹고 사는데 여튼 메디콕스라는 기업이 나왔습니다. 이 잡주더라고요. 잡주에다가 전형적인 작전주라서 아 이거 다뤄도 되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그래도 메디콕스는 지금 역대 최저가거든요. 역대 최저가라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부디 제 영상 보시고 매매 계획을 좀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재밌는 내용 다룰 거니까 지금 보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재밌는 얘기 하나 나갑니다. 여러분, 이 회사 미쳤습니다. 주주총회 어디서 합니까? 청소년 수련관 오 층 소극장. 거짓말 같죠? 진짜입니다. 자, 공시에 주주총회 소집 결의를 했는데 역삼동에 있는 청소년 수련관 오 층 소극장에서 하겠다. 어, 주주총회를 아주 좋은 데서 하죠. 어, 회사가 좋아요. 그죠? 근데 앞뒤로 어떤 공시가 있나요? 유상증자 결정과 전환사채 발행 결정이 있는데 심지어 다 따로 네 번이나 증자를 하는데 이전에 한 회차 몰래 한 거 한 번 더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만 다섯 번의 시비와 유증이 있더라. 뭔 느낌인지 조금 오시죠? 게다가 정정공시예요. 왜 정정공시냐? 이것도 정말 재밌는 내용인데 정정하면 안 되는 내용들이 정정되면은 여러분들 주가는 빠집니다. 자, 돈을 주겠다고 공시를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반등하던 찰나에 소송을 겁니다. 기존 주주들이 이렇게 신주 발행하는 거 회사에 너무 안 좋은 것 같다라고 이제 신주 인수권을 발행 못하게 소송을 합니다. 근데 회사가 돈이 필요하거든요. 돈. 왜냐? 엠앤에이를 하겠대요. 이차전지 쪽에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엠앤에이를 할 건데 기존 주주들이 손실에 도저히 못 견디고 소송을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 돈이 있어야지 신규 사업을 해서 작전을 쳐도 여기서 쳤을 텐데 돈을 안 주니까 작전 시기가 늦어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소송이 취하되고 오월 달에 납입이 됐어요. 이 돈이. 게다가 더 희석됐습니다. 주가가 빠진 만큼 할인해서 유상증자와 전환사채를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주식수가 더 많이 늘어날 전망이에요. 소송을 세력 좋으라고 한 건지 개인들 좋으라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당시에는 너무 화가 나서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작전주라고 말했잖아요. 세력이 올리려고 매집을 하고 있었어요. 삼천오백 원대. 근데 지금 주가가 천오백 원이라 주가가 빠지면서 계속 세력이 매집을 하더라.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는데 세력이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는 국자를 푸게 돼 있다. 주가를 어떻게 해서든 떨어뜨려 떨어뜨려서 이렇게 국자를 파는 구간, 요런 구간을 만들면서 마지막 매집이고 주가가 오를 때 세다. 게다가 신용이 안 되는 기업들이 세요. 개인들이 전혀 관심이 없는 기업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 다이아몬드 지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이슈로 주가가 무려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거 보셨나요? 자, 여기서 세력의 타점이 올라가기 직전에 떴었어요. 올라가기 삼 일 전에, 이슈가 터지기도 전에 이미 세력은 매집을 마무리를 지으면서 주가를 올리기 시작했고, 이러한 상승 구간을 통해서 주가를 삼백 퍼센트나 올려서 수익을 챙겨간 것이었죠. 저는 우크라이나 재건 소식 나오기 전에 이거는 세력이 진짜 강한 것 같다, 최소 두 배 이상 갈 기업이라고 생각이 돼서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거 믿기시나요? 자, 제가 문자 전송 내역을 불러왔습니다. 발송일자가 오월 십육일 열두 시예요. 열두 시가 되면은 점심시간대죠. 점심시간에 참여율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열두 시가 되면, 매일 열두 시가 되면 문자를 한 통씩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내용이 그날에 가장 세력이 강할 것 같은 기업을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이 번호가 위에 있는 번호와 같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를 세력 버스라고 저장을 해주시면 스팸과 분리되게 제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삼부토건을 매수가 천사십 원에 세력의 형태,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의 이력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목표가 삼천오백 원까지 보시라고 하면서 비중을 담아서, 자, 사랑을 담아, 그리고 재료까지 선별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주가가 제가 매수 타점으로부터 목표가까지 구독자분들이 얼만큼의 수익을 내셨냐면 무려 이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더라고요. 이렇게 문자를 받으려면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버스라고 온 번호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요. 단순히 제가 방송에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으라고 문자 보냈다 그러니까 못 믿으시는 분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구독자분한테 진짜 매매했는지 인증해달라고 했거든요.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유월 이십일 화요일 날, 안녕하세요, 세력버스 유튜버 땡땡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내 버스님 덕분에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넣었는데 진작에 버스님 따라서 주식할 걸 그랬어요 하고 왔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는데 매수 매도 타점 지켜주신 분이 사실 잘한 거예요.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저를 믿지 않으면 좋은 종목 드리면 뭐합니까? 그죠? 저를 믿어주시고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다 넣었대요. 작은 돈 아닙니다. 천만 원만 투자해도 일 년 동안 먹고 살 만큼 수익 내시는 분도 많아요. 자, 아가타님, 제가 유튜브에 그 자랑을 해도 되냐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이렇게 매매 내역을 보내주셨어요.
삼부토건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유월 십구일 날 이백삼십오 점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다. 그죠? 아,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버스님 채널 알려져서 어려운 시기에 다들 힘냈으면 좋겠다. 친구분들한테도 채널 소개를 해주셨답니다. 여러분들도 제 채널 소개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리겠다 약속을 드리면서 이제 열두 시만 기다리겠다 라고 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한 종목만 드린 게 아닙니다. 몇 개 좀 자랑을 하자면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는 아이크래프트라는 종목을 드리면서 무려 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고, 유월 이일 열두 시에는 제가 사백오십오 분께 토니모리를 드려가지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디티엔씨 유월 십오일 열두 시에 드려서 무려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내역들 차트 살펴보면은 어마어마한 차트가 보이는데, 자, 세력의 타점이 딱 등장을 하고 제가 열두 시에 문자를 쏴드렸더니 무려 삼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드렸는데, 지금도 디티엔씨는 세력이 빠져나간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아이크래프트도 제가 언제 드렸나요? 오월 십팔일 날 리딩을 드려가지고, 자, 유월 십삼일 날 목표가 오천 원을 달성을 하면서 무려 사십 퍼센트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토니모리를 제가 유월 이일 날 열두 시에 드렸는데 목표가가 칠천 원이에요. 아직 더 올라가야 되는데 세력이 이탈하지 않았죠. 충분히 가능해 보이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토니모리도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문자를 쏘는 이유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 있죠. 이게 세력 신호라는 건데 제 채널 이름이 뭔가요? 바로 세력버스입니다. 저는 세력을 연구하고 패턴을 연구하기 때문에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고 매집하는 기업을 저격수처럼 찾아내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버스라고 적어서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사이 공구팔팔, 지금 보시는 영상 십 초만 멈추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토니모리 지금 노란색 타점들 이후에 돈 벌기 얼마나 쉽게 올랐습니까? 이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주주여도 메디콕스 경영하는 분들 다 좀 그 폭력을 불러오는 듯한 그런 울분이 막 느껴지는 그런 기업인데, 주가가 주식이 상장했으면 주주들한테 환원도 하고 회사가 돈을 벌면 나눠주고 그거를 배당이라고 아주 좋은 정책도 있는데, 얘네는 그럴 생각도 없고 주주들 돈 유상증자 받아가지고 다 쓰고 호재 안 나오고 전환사채 빌려가지고 뭐든 한다 해놓고 그것도 안 하고 실적 개판나고 재무 개판나고 차트 깨지고 역대 최저가. 자, 이제 곧 상장 폐지 뉴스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기업이 매매하기는 정말 안 좋지만 그래도 아직 이 기업을 바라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세력의 패턴, 주가를 눌리면서 올리면 세력의 패턴을 읽고 나서 손실을 최대한 축소시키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주가가 오르기 때문에. 근데 물 타는 거는 좋지는 않아요. 차라리 물 타실 거면 제가 좋은 종목 드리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메디콕스 유상증자 전환사채 금액대하고 사용처 약 이백억 이상의 자금을 엠앤에이에다가 사용하겠다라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슈 될 때 여러분들 손실 축소할 수 있는지 잘 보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사업도 뭐 이것저것 하던데 작전을 통해서 이미 써먹었던 재료라 사실 그 과거의 재료, 뭐 바이오라든지 그런 재료를 보기보다는 오직 자동차, 이차전지 이쪽을 좀 보시고 손실을 축소하시다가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 지표가 뜨면은 주가가 오르는 거 특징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셨다면은 이 노란색 다이아몬드 지표가 떴을 때 이 검색기에 검색이 되는, 제가 검색기를 만들었거든요. 차라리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가 뜬 날 주식 주가를 관리하면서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얻어가는 방법은 어떠신가요? 제가 이 검색기 무료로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좋은 종목 찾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게요. 이렇게 주가가 오르기 전에 노란색 다이아몬드로 표시된 구간 있죠. 이런 자리를 세력 타점이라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매수하면 돈을 벌 수밖에 없는데 이 타점을 매일 실시간으로 검색해주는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얘기하는 내용은 여러분들도 어렴풋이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라 예상은 하지만 도대체 이 조건식을 어떻게 구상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알기 어려웠던 그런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창은 증권사에서 제가 만든 검색식의 성과를 검증해주는 창입니다. 성과 검증을 누르고 시장에서 백 개의 종목을 테스트를 합니다. 그 중에서 구십구 종목이 상승을 하고 하락 종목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상승 종목 비율, 이 검색식으로 매수를 했을 때, 이 검색식으로 종목을 매수를 했을 때 주가 상승 확률이 몇 퍼센트예요? 백 개 중에 구십구 개의 종목이 상승을 하더라. 타점을 보면요, 에스비비테크라는 기업을 검색을 했는데 처음에 일 개월 만에 백이십일 퍼센트, 삼 개월 만에 이백칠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대요. 에스비비테크를 타점을 잡았을 때 세력 차트로 조건 검색을 했을 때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삼 개월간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팩트입니다. 세력이 매수해서 올리려는 자리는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세력이 주가를 올리기 전에는 뭘 해야 돼요? 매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주가가 올렸을 때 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올리려고 사기만 하면 세력도 물릴 수 있으니까 큰 물량은 올리기 전에 매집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세력이 살 때 사고 팔아야 될 때 팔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차트에도 나오잖아요. 살 때 사고 팔 때 팔아야지 여러분들이 뭘 낼 수 있어요? 수익을 낼 수 있잖아요. 세력의 타점을 따라서 같은 버스에 탑승할 방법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검색기만 있으면 충분히 따라할 수 있어요. 세력과 반대로 움직여서 돈을 벌 수 없다는 게 바로 진리입니다. 세력이 매집할 때 사고 세력이 익절할 때 팔아야 돈을 벌 수 있지만 세력의 움직임, 패턴을 외면하면 돈을 벌 수 없게 됩니다. 시장에는 이천육백 개가 넘는 차트가 있습니다. 매일 차트가 바뀝니다. 이 차트를 여러분들 매일 확인해서 타점이 나오는지 언제 보고 있습니까? 상승 종목을 이 비율처럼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찾아주는 검색기가 있으면 마치 게임의 자동 사냥 돌려놓은 것 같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항상 세력이 시장에서 급등주를 만들지만 이런 패턴을 읽지 못한다면 수익을 낼 수 있나요? 수익을 못 내죠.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 끝에 만든 이 패턴, 여기에 패턴들을 다 넣어놨고 증권사에서 증명을 해주죠. 무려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이 검색기에 나온 종목은 오른다. 당장 주식시장에서 일주일 뒤에 그리고 한 달 뒤에 누가 웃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검색기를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분들입니다. 아직 검색기를 받아가지 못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 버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어려운 패턴은 검색기에 모두 다 넣어놨고 여러분들은 삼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작은 선택 하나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세력버스였습니다. 자, 제 세력버스에 탑승 한번 해보세요.